엎드려서 전진하자.
그래, 풀숲 전진하자, 풀숲.
너 지금 딱 머리도 머리도 지금
좋다, 좋다.
그니까.
색깔 똑같아서.
응, 맞네, 맞네.
가방 스킨 빼.
아, 가, 가방이 좀 별, 어.
어떻게 빼? 스킨?
스킨 뺄 수 있지 않나? 탭에서?
어떻게? 탭?
탭에서 어떻게 어떻게 뺄 수?
아, 가방이 너무 크다.
아, 못 빼나? 일단 전진해.
모르겠다.
일단 전진해, 어.
자기장 in, in으로 들어가.
근데 가방, 가방에, 그니까 든 게 없는데?
아, 뭐 가방에 들은 것도 없네. <laughs>
<laughs> 그러게.
근데 안 벗어진다.
어, 가방 그냥 빼버려. 어, 들은 것도 없다, 가방.
아.
가방 버려, 그냥. <laughs>
가방에 든 게 없어.
야, 이거 뭐 거북이야. 너 등껍질 너무 잘 보여.
아, 벌었다, 벌.
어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벗었어, 벗었어, 벗었어.
어.
아.
<laughs>
<laughs> 아, 웃겨.
좋아. 딱, 딱 in circle까지만 들어가.
잠깐 스탑! 응.
음, 딱이다, 딱이다, 지금.
잘한다,
딱,
저 풀,
잘한다.
딱 서클.
풀숲까지만, 풀까지만, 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오케이, 앞에 풀숲.
저 앞에 풀까지만.
어, 앞에 풀까지만.
어.
개그팀 아닙니다.
잘한다, 잘한다. 지금 우진이 너무 자랑스러워.
어, 지금 높은 데서만 안 보면 괜찮긴 해.
야야, 열네 명밖에 안 남았어. 열네 명.
어, 할만해, 할만해.
어.
어, 앞에 뛴다, 앞에
아, 진짜 이 등 각이야, 이 등
왼쪽.
뛴다, 앞에 뛴다!
각이야.
어, 왼쪽 뛰는 거 하나, 그리고 오른쪽에도 있고, 그리고 집에도 있고.
어. 어. 넌 그냥, 어, 넌 그냥 이번 판 계속 여기서 기어 다, 다니는 거야, 어.
어, 계속 기어다니면 돼. 어, 어,
응.
일어나면 지는 거야.
어. 어.
응, 알았어. 나 진짜 이해했어.
응.
<laughs>
풀로 들어가면 너가 이기는 거야.
<laughs> 오케이, 들어갈게.
어, 그치, 여기까지. 어, 어.
어, 자기장 좋은데?
야, 이러면 거의 한 삼 등 확정이야, 지금.
어, 좋은데, 좋은데?
좋은데?
진짜 좋은데?
그래서 이제 천천히 한 개, 한 칸씩 갈게.
어, 이제 딱 여기, 어.
이겼다,
풀숲.
어.
이겼다. 요새 이겼다.
어.
그치, 그치.
자기장 너무 좋다 지금. 아,
응.
와.
앞에 풀까지만 전진할까 지금?
오케이. 지금 갈게.
아.
조심해, 조심해. 옆에 풀 없다. 조시, 조심해. 어.
한 칸 더 전진할까?
오케이.
어, 한 칸 더 가볼까, 조금 더?
이거 자기장 미리 들어가 있는 게, 어, 미리 들어가 있는 게 좋아.
아, 지금 색깔이 너무 달라. 어.
왜냐면 어, 자기장 움직이고
응.
여기 할까, 여기, 여기?
들어가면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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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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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좋다, 여기 좋다.
너무 좋다. 너무 좋다
여기, 여기,
어, 여기
자리.
여기, 여기.
좋다. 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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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자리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야, 여덟 명 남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와.
할만해, 할만해.
어, 할만해.
대박이다.
잘 살아있네?
저기 한 명, 집에도 있고
그치.
하나.
오른쪽에도 있다는 거 생각하고.
어. 저 왼쪽 애들도 어차피 앞으로 더 가야 되거든?
응.
음, 오른쪽 일
저기 하나.
어.
평집.
응.
자,
이 정도면 우리 대회도.
자꾸 flag 세우지 말아줘, 만디야. 나 무서워. <laughs>
<laughs>
차 소리?
어, 저 집 나왔다. 어, 차가 설마.
차.
헉, 설마 어?
어, 일로 오면 안 되는. 어, 어.
어, 어.
응?
아니야. 그냥 누워있어. 기도해.
응.
어, 아니 아니야, 누워있어.
어. 어, 쟤도 몰라. 쟤도 몰라.
와, 누워있을게.
누워있어. 기도해. 어.
대박.
<laughs> 온다, 얘들아, 온다.
저 왼쪽 보급에 하나 있고.
대박이다.
둘이네.
아, 이거 대회 때도 무조건 먹겨 이런 전략.
하나, 둘, 셋.
그니까, 어.
음.
아유, 못 봐, 못 봐.
그래.
음.
어, 바쁘거든, 사람들 지금.
싸워야 되니까.
응, 많이 바빠.
응.
응.
오케이, 하나 누웠다. 하나 누웠다.
그니까, 누가, 누가 풀숲 들여다보고 있겠어.
아, 하나 누웠다.
바빠.
그래.
<laughs>
집 애들 나오다가 다 죽는다 저거.
그니까.
왼쪽 차 소리.
이겨보자, 이겨보자.
어, 그냥 구경해. 어.
응, 구경할게.
와, 자기장 너무 좋다.
어, 자리 좋다. 자,
와,
와,
자리 좋다.
야 잠깐만.
수류탄 존나 많았다.
미쳤어.
이건 마지막에 기어 들어가자.
와,
마지막에 이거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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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네한테 수류탄, 쟤네한테 수류탄.
와,
아니야, 아직, 아직이야.
있, 있나?
좀 더 존버하자. 저 밖에 아직 한 명 있거든?
응.
저기.
오케이, 오케이.
여섯 명.
자, 마지막까지.
응. 여섯 명?
여기도 지금 두 명인 것 같고, 얘네도.
대박.
음.
응.
저기 해우소 집 쪽에도 있는 것 같고
왼쪽에
어, 저기 한 명 있고.
왼쪽에 있고.
응.
그러면
여기 바,
저기 싸운다.
둘둘 하나 하나인 듯?
어, 그러네.
이, 이따가 요 바로 앞에 풀은 걸치거든?
오케이, 하나
응. 어, 여기
어.
하나 죽었어.
둘이네, 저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쟤네가 아마 나 볼 것 같아, 움직이면.
어. 그래서 천천히 가자. 마지막에 자기장 따라서.
응. 아니, 걸칠 것 같은데, 이거?
아니야, 안 걸쳐. 안, 안 걸쳐.
아, 그래?
음. 지금 저희, 어? 조별하 감독과 순 코치의 말 잘 들어주세요.
예. 지금
저는 너무
네, 저희 지금, 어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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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서로, 서로 쏘고 있을 때, 서로 쏘고 있을 때, 어, 어, 거기까지, 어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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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앞으로 전진, 지금 앞으로 전진. 싸울 때, 싸울 때, 싸울 때. 싸울 때 앞으로 앞으로까지, 풀까지 가도 돼, 가도 돼, 가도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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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안 들켰어, 안 들켰어, 안 들켰어.
안 들켜, 안 들켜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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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안 들켜, 안, 안 들켜, 안, 안 들켜.
어.
어, 안 봤어, 안 봤어, 안 봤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좋아, 좋아. 자, 이, 서로 이 대 이 싸우고 나면은 이제
어, 이 대 이.
와,
일어나서
어, 이 대 이
레,
싸우는 거야.
확인.
어.
레전드네.
나 손에 땀나, 얘들아.
와우.
싸워라, 이 녀석들아.
어, 하나 누웠고.
오케이.
어, 어, 서로, 서로 일 대 일 대 일, 일 대 일, 일 대 일 누웠어.
어, 어, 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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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일 대 일.
오! 오!
일 대 일이라고?
어,
어, 일 대 일이야.
아,
어, 일 대
일
언제 일어나?
누웠다고?
대 일이야.
일 누웠어. 어,
일 대 일이야.
언제 일어나?
어, 하나 확킬 났고.
저기 한 명?
일일일이야.
어.
일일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하나 확킬 났고, 하나는 지금 서로 일어나 있는 건 한 명씩.
어, 확킬, 확킬, 확킬.
어, 어,
확킬이야, 확킬이야, 확킬이야.
확킬. 어, 어.
저기 한 명 있다.
앞으로 더 전진? 앞으로 더 전진?
지금 일 대 일 대 일이야. 일 대 일 대 일.
아.
나 둘 다 위치 알아.
어, 살살 가자.
오케이.
살살 가면서 보자. 싸운다, 싸운다. 일어나서 이제 싸울 준비, 싸울, 지금, 지금 싸워야 돼, 지금.
어, 아니 확킬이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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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가야 돼.
아, 아, 끝났어, 끝났어. 저, 쟤만 잡으면 돼.
나이스!
나이스! 아니, 이걸 일 등해!
미쳤다!
야, 이걸 일 등해!